안녕하세요, 민물고기 반갑습니다. 자, 뭐 전 매일 나가고 있는데, 어, 밤이든 낮이든, 예, 죽을 날씨입니다, 정말. 자, 뭐 낮에는 낮대로, 밤엔 밤대로, 어, 뭐 특별히 이거는 뭐 개인마다 뭐 체감하는 건 있겠지만, 예, 똑같이 다 덥다는 얘기는 똑같습니다. 예, 똑같고요. 자, 뭘 입고 나가야 되느냐, 예, 뭐 나갈 때 뭘 입고 나가야, 이것도 뭐 개인마다 뭐 차이가 있습니다. 예, 차이가 있는데 제 기준으로 볼 때, 어, 낮이든 밤이든 이 자켓이 가장 유용할 것 같아요. 예, 가장 유용하고, 지금 오히려 이런 자켓들, 냉감 소재 들어가는 이런 자켓들 뭐 이제 막 빠지지만은, 예, 팔월달 들어가면 막 빠집니다. 이제 오히려 가격이 지금 한참 부풀려져 있어요. 근데 지금 뭐 가격이 이제 더 떨어져 있고요. 어, 냉감 소재. 자, 냉감 소재 티셔츠는 많이 착용을 하실 겁니다. 예, 구입하실 때 냉감 소재 여름용, 요즘 여름용으로 나오는 티셔츠, 뭐 냉감 소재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 대부분 다, 예, 대부분 아웃도어 브랜드라든지 뭐 낚시 브랜드에서는 이제 냉감 소재, 냉감 기능이 있는 티셔츠 나올 건데, 자, 냉감, 고기능 냉감 소재들은 바람막이입니다. 바람막이. 예, 확실히 일반 바람막이하고 착용을 해보면은 일반 바람막이하고 확실히 좀 느껴지는 게, 예, 실내에서부터 차, 착용하고 나갈 때 벌써 시원한 감이 느껴져요. 예, 그리고 야외에 나가서, 자, 요즘 햇볕 한번 경험하시면, 햇볕에 한번 직사광선에 한번 한 시, 한두 시간 정도 노출해 보신 분 한번 체감을 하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통풍 자켓으로도 해결될 날씨가 아니고요. 또 밤이면 밤대로 지금 모기, 예, 티셔츠 한 장으로도 해결될 날씨가 아니고요. 예, 밤에도 덥습니다. 뭐 밤에도 거의 열대야급 수준인데, 예, 밤에도 티셔츠 한 장으로 뭐 모기를 버텨낼 날씨도 아니고요. 낮부터 그냥 밤까지 착용하고 있으면 낮에는, 예, 더위 대비해 가지고 많이 많이 감소시켜 주고요. 밤이 되면은 또 티셔츠 입고 있는 것보다 모기한테 훨씬 덜 물립니다. 예, 거의 안 물려요. 얼굴 부위만 이렇게 방어를 잘 하시면은. 자, 요거 들어오셔가지고 요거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Packable 기능이라서, 예, 착용하다가 뭐 또 아니다, 날씨, 이런 날씨는 진짜 아니다 하면 뭐 다시 그냥 packable 해서 그냥, 예, 휴대하기도 편하게 되어 있고요. 자, 이거는 제가 정말 처음 여러분께 추천드릴 때도 색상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 착용을 해보고 나서, 예, 착용을 해보고 나서 이건 정말 괜찮다. 그리고 여러분께 처음 추천드릴 때도 이 가격보다 더 비쌌어요. 예, 이만 원대부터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지금 뭐 만 사천 원 꼬꾸러져 있고요. 예, 그럼 뭐 지금 색상은 백, 백오 선택이 가능해요. 그때도 구십오, 백, 백오인데 지금도 백, 백오는 일단 어쨌든 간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또 백 마디 하는 것보다 앞에 구매하신 분들, 예, 앞에 구매하신 분들 상품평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상품평 조작 제가 절대 하는 거 아닙니다. 뭐 상품평 뭐 이거 뭐 유월달 구매하신 분 계시고 칠월달에 구매하신 분, 사월달에 구매하신 분도 계시고 뭐 하니까 뭐 다 이거 요거 상품평도 한번 참고를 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예. 자, 냉감 소재, 고기능성 냉감 소재로 만든 자켓입니다. 예. 자, 그냥 마운티아, 예, 마운티아 그냥 아이스 자켓 치시면 되고요. 마운티아 아이스 자켓, 마운티아 아이스 자켓, 예, 마운티아 뭐 이런 게 추천 많이 드리는 브랜드고요. 아이스 자켓, 어, 그냥 메인에 그냥 하나밖에 안 떠요. 만원 초반대, 예, 만원 초반대부터 하나 뜨니까, 어, 이거는 뭐 제가 어느 사이트 뭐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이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할인율이 난 조금 더 비싸더라도 여기서 할인율을 더 받을 수 있다 뭐 하시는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셔가지고 백, 백오 다 있으니까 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 안에서 확실히 체감상 느껴지고요. 예. 그리고 요번 요즘처럼 불볕더위에 뭐 절대적으로 나가야 된다. 예. 실내 있는 게 가장 좋죠. 실내 있는 게 가장 좋은데 뭐 휴가철이라든지 이런 거 겹쳐가지고 나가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네, 구매해서 한번 착용해 보시길 정말 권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도 여지없이, 예, 뭐 소나기 내린다고 했는데 차라리 소나기 한번 지나가면 좋은데, 예, 불볕 더위입니다. 예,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예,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